안녕하세요. 신라면세점 화장품 담당 권민석입니다. 여름 휴가를 맞아 바캉스 계획 세우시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피서지의 뜨거운 태양이 걱정되신다면 주목해 주셔도 좋습니다. 태양 아래에서도 당당해질 수 있는 선케어 제품들을 신라에서 추천해 드릴게요. 먼저 본격적으로 제품들을 소개하기에 앞서 알고 바르면 더 좋을 자외선 차단제 상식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선케어 제품은 365일 매일같이 발라야 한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실까요? 햇빛으로 생길 수 있는 노화를 방지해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꼭 선크림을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선케어 제품에 적혀있는 SPF와 PA 지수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두 지수 모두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정도를 나타낸 것으로 SPF의 지수가 높을수록 PA 뒤에 붙는 플러스의 기호가 많을수록 자외선을 더 잘 차단해준다고 합니다. 보통 일상생활을 할 때에는 SPF 30에 PA++ 정도가 적당하지만 지금처럼 햇빛이 강한 여름이나 바캉스를 위한 여행지에 갔을 때에는 더 높은 지수를 가진 제품을 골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바캉스를 위한 선케어 제품을 추천드린 영상인 만큼 든든한 차단력을 가진 제품들 위주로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토니모리 UV 마스터 퍼펙팅 선블럭입니다. 이 제품은 SPF 50+, PA+++의 자외선 차단 지수를 가진 제품인데요. 피부 장벽을 케어해주는 판테놀과 수분 유지에 도움을 주는 토코페롤이 함유되어 있어서 촉촉하고 산뜻하게 바를 수 있습니다. 백탁 없이 피부에 스며들 뿐만 아니라 저자극 제품이기도 해서 모든 피부 타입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신라면세점 서울점에서 1+1 증정 혜택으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까지 챙겨갈 수 있답니다. 현재 제품 구매 시 UV 마스터 퍼펙팅 선블럭 1mm 여행용 파우치를 증정하는 행사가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다음으로는 닥터지의 레드 블레미쉬 수딩 업 선입니다. 이 제품은 자외선 차단뿐만 아니라 닥터지의 유명 제품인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 크림의 진정 효과까지 담았다고 하는데요. 편안하고 촉촉한 워터 베이스에 시카 성분을 더해 민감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SPF 50+, PA++++라는 높은 자외선 차단 지수를 가져서 피부를 진정시킴과 동시에 자외선 차단도 확실하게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세 번째로는 이니스프리의 인텐시브 롱래스팅 선스크린입니다. 이 제품은 일상에서도 격렬한 레포츠 활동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강력한 waterproof 효과를 가진 제품인데요. 야외 활동과 물놀이에도 끄떡없는 제품인 만큼 바다 산호초를 생각한 reef friendly formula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SPF 50+, PA++++의 강력한 자외선 차단 효과를 가졌으며 번들거림 없이 보송하게 마무리되기 때문에 지복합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께 추천해드릴게요.
다음으로는 간편하게 바를 수 있는 선 스틱 제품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셀퓨전씨의 스틱 선스크린 100입니다. 피부에 쏙 흡수되어 여러 번 덧발라도 끈적임 없이 보송한 스틱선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자외선을 차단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스틱 층층이 다량의 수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에 닿는 순간 자외선으로부터 자극받은 피부를 시원하게 진정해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또한 SPF 50+, PA++++의 높은 자외선 차단 지수를 가져 출근길 지하철에서 쓱, 여행지 중간중간 쓱 하며 뜨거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세요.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바르는 것만큼 잘 지우는 것도 중요하다는 것 알고 계실까요? 자외선 차단 효과를 위해 밀착력이 높은 선크림은 잘 지우지 않으면 피부에 남아 모공을 막을 수 있다는 사실! 이렇게 지우기 힘든 선크림까지 깨끗하게 지워주는 셀퓨전씨 포어 선 클렌징 폼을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쫀쫀한 모공 밀착 거품으로 어떤 타입의 선 케어든 깨끗하게 싹 클렌징 해줄 뿐만 아니라 숨은 모공 노폐물도 딥 클렌징 해줘요. 또 모공을 막는 블랙헤드, 화이트헤드까지 케어해주는 산뜻한 사용감의 클렌징 폼입니다. 선크림 클렌징이 고민이시거나 너무 무거운 클렌저는 부담이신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오늘은 바캉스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놓쳐서는 안 될 선 케어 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외선과 여행지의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편안하게 보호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셨길 바랍니다. 바캉스를 떠나기 전 신라면세점 서울점에 내방하셔서 원하는 타입의 선 케어 제품들도 함께 찾아보세요. 여행은 언제나 신라면세점과 함께하세요.